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비전을 가진 수지방주교회. 지금도 지역 복음화를 위한 구원의 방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올해는 여든여덟 가정의 새가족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새가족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수지방주교회에 어떻게 오시게 되었나요?
양육 토요반에서 지금 삼십 기 수련 중에 있는 배장호입니다.
저는 그 서삼열 성도라고 하고요.
저는 황재남 집사입니다.
제가 이 근처로 이사 온 뒤에 몇 교회의 그 목사님들 설교 말씀을 매체를 통해서 좀 들어봤습니다. 근데 우리 장권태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에 굉장한 어떤 전율 같은 이런 게 와서 뇌에 꽂히는 그런 느낌을 느껴서 이곳으로 가야겠다 생각했는데 가족들도 같은 생각으로 동의를 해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수지방주교회에 그 예배를 드리고 뭔가 좀 특별한 부분이 있고 좀 은혜스럽다고 할까요? 뭐 여러 군데 다닐 거 없이 여기 등록하자 이래서 여기 저희 부부가 같이 등록하기로 해서 오게 됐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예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 교회는 조용, 뭐 경건 이런 말들을 다 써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준비 찬송부터서 예배 끝나고 목사님께서 이렇게 일일이 인사하시는 그런 것까지 굉장히 물 흐르듯 매끄럽게 조용한 가운데 잘 흘러간다.
목사님의 말씀 중심의 설교가 굉장히 열정적으로 들렸고 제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더 고민을 하자고 했는데 제가 그냥 방주교회에 등록을 하자라고 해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양육반 삼십 기 이 토요반에 편성돼 가지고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반 이상을 돌아서 십이 주 이렇게 하는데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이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더라고요. 아, 이걸 끝까지 목사님께서 하시니까 정말 약간 게으름을 부릴 만한 그런 여지가 전혀 없다. 그래서 아주 감동적이에요. 은혜 가운데 푹 빠져서 교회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감사하다라고 하는 건 뭐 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여러 교회 방황하지 않고 수지방주교회 출석 교인이 돼서 되자마자 양육반 등록하고 아주 지금 열심히 양육을 받고 많은 은혜를 받고 있는 그 와중에 또 이제 그 제 결심이 양육반 끝나기 전까지 성경 일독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아마 이번 주에 다 끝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올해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올해 주신 말씀을 따라서 보화를 교회로 인도하신 가정도 만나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종표 이지연 집사를 인도한 이영기 집사.
임현주 집사입니다. 수지 지역으로 이사를 오시고 교회를 이제 찾고 계시던 중에 저희가 이제 오래전부터 친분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교회 목사님 말씀을 같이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월에 수지구청으로 이사와서 수지방주교회에 오게 된 두 딸을 키우고 있는 홍경표 집사입니다. 어, 이영기 집사님 부부 소개로 수지방주교회를 오게 됐습니다.
부활절 예배가 열한 시에 연합으로 드린다고 해서 열 시에 와서 본당에서 그냥 이제 한 시간을 기다리게 된 거예요. 근데 이미 본당이 거의 다 차 있었던 거예요. 와, 이 교회는 정말 예배를 이렇게 드리기 위해서 애쓰시는구나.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준비하는 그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기도 소리가 있는 것들이 너무 아름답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좀 더 궁금해졌고 더 이 교회에 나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저희한테 보내주신 분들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친분으로 시작된 거지만 말씀 안에서 저희가 함께 동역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홍집사를 알게 하셔서 이 교회로 인도해 주신 것 같아서 이게 다 예비하심이었구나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고 좋은 셀 식구들이 이렇게 만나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유정 성도님을 전도한 최민영 집사입니다. 제가 가끔 맘카페에 수지방주교회를 추천하는 글을 올려요. 장유정 성도님께서 그 글을 보시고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채팅을 하면서 수지방주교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기도를 하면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유정 성도라고 합니다. 어, 수지방주교회에 온 거는 봄에 왔고요. 지금 다닌 지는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최민영 집사님하고 연결이 돼서 제가 여쭤봤는데 되게 친절하게 잘 대답을 해주셨고 적극적으로 막 교회에 오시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금방 등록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제가 사소한 걱정거리나 고민이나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 되게 제가 따뜻한 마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지금 너무 즐겁게 신앙생활 잘 시작하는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엄마로서도 이 교회 오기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교회에 와서 이제 말씀도 배우고 목사님 통해서 은혜도 많이 받고 하면서 삶의 중심이 어디로 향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알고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애써서 신앙생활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유정 성도님께서 호주님이 같이 예배를 안 드리셔서 혼자서 이제 두 아이들을 데리고 힘써서 주일을, 주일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데요. 최근에 이제 등록 심방 예배를 드리셨는데 어, 호주님이 함께 예배를 드리셨어요. 그 모습이 에클레시아에 소개가 되었는데 어, 참 감사가 많이 되었고 은혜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남은 양육반 화이팅 하시고요. 장유정 성도님과 서우, 서윤이 가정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해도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열방을 품을 구원의 방주로 계속해서 사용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할리스 일 인 일 도 아멘 아멘.